여기는 서랍이 있다.
어, 뭐 있어요?
열어본다. 아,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 또 처음부터?
다른 걸 하는 게 어떻습니까?
그 한 번만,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네,
분명 저랑 이거를 게임, 저랑 이걸 게임 깨신 분들이 분명 저랑 똑같은 걸 느꼈을 거거든요. 분명.
네.
그러니까 아직 포기하긴 이르고. 자, 알겠어. 페이지 없고, 여기도 페이지 없고, G 확인. 망치, 망치. 유리병 챙기고, 치즈 챙기고. 어, 왜 얘 안 깨지지? 얘 원래 깨져야 되는데. 어, 깨졌다. 그 다음에 여기서, 아, 치즈를 여러 개 가지고 갈 수 있네? 그러면 잠깐만요. 네, 가서 치즈를 또 얻을 수 있나 한번 볼까? 아, 치즈를 계속 챙겨갈 수 있다.
그러면 치즈를 다 쥐한테 먹이는 걸까요?
네, 아, 더 이상 들고 가는 건 무리다. 네, 네. 치즈를 일병 자, 일병 얻었다. 그 다음에 아까 걔 어딨어? 자, 흐흐야. 흐, 얘 이름을 흐흐라고 할게요. 흐흐. 이거 먹어. 치즈 더 줄게.
또 줘요. 아니, 쟨 쥐를 원하는 거.
아, 쥐를 원하네. 그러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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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아가는 거야. 그렇죠? 자, 치즈 한 마리 더. Thank you. 자, 조공 받치러 갑니다. 지, 어, 유리병. 자, 아그작, 아그작. 아직 모자라. 한 번만 더 할게요. 왜냐면 세 개까지 들을 수 있었거든요. 치즈 잡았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좀 뭐 주겠지? 너무 배고파. 배고프다고. 아, 뭐야!
아, 이렇게 해도 죽고 저렇게 해도.
아, 이거는 거의 죽는 거 콤보, 콤보만 나오는데 지금.
그러니까요.
음.
마지막인가요?
어, 조금만, 네, 더, 조금만 더 해볼게요.
네.
갑자기 되게 열심히 하려고 했었는데 살짝, 살짝 의욕이 떨어졌어요.
의욕이 사라졌어요.
너무, 너무 계속 죽어가지고. 그럼 쟤를 먹이지 않을래요.
어, 그래요. 먹지 말죠.
쟤 먹여봤자 또 그렇게 하잖아요. 그죠? 뒤에 빨리 가고 망치 얻었다. 어? 그런데 왜 텔, 텔레비가 왜 안 켜졌지 이제? 아, 켜졌다. 일단 챙길 거 챙기고. 아, 갑자기 또 상한 걸 한, 한 입 먹어보고 싶, 싶어지네.
네. 또 죽어요.
또 죽나요?
네. 그건 누가 봐도 죽을, 아, 알아냈어요.
아, 진짜요?
네.
네. 어! 실수했다!
어,
아, 나 이게 아닌데. 이제, 이제 그러면 알아냈으니까 좀 공략의 도움을 좀, 좀 초반이지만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거, 네, 이거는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이 게임, 네, 초반에 좀 필요해요.
네.
하얀새가 정말, 정말 뭔지 모르겠지만, 네, 천연기념물인가? 잡으려고 하니까?
일단은 아이템을 어서 챙기시고요.
네, 그 다음부터 알려주세요.
네.
이, 혹, 이 바닥의 구멍은 무슨 연관이 있는 겁니까?
그거는 아주 모르겠고요.
네, 네, 네. 일단 아이템을 챙길게요.
네.
아, 정말. 그럼 제, 아까 그 제 그 괴물, 괴물이한테 주는 거는 맞아요?
네. 괴물이한테 주는 건 맞는데 살아있는 생쥐가 아니었어요.
아, 살아있는 생쥐가 아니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공략을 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초반이지만 모르겠어요, 전혀. 자, 치즈 삼 종 세트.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래서 쥐를 잡아요.
네, 알겠습니다. 꼭 처음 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치즈를 하나 놨다. 쥐를 다 잡아 넣었습니다.
그리고 부엌에 가요. 그래서 그 검은 음식에다가 쥐를 이용해요.
네. 아, 쥐를요?
네.
네. 쥐가, 쥐를 놓아주었다. 쥐가 접시 위에 상한 음식을 맛있게 먹었다. 죽은 쥐를 얻었다.
이제 그 괴물한테 가요.
네.
그래서 죽은 쥐를 줘요.
네, 저장 한번 할게요.
저장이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렇죠. 네. 자, 맛있는 음식을 데리고 왔어요. 다이한 쥐예요. 죽은 쥐를 던져 넣었다. 음, 맛있어.
오! 뭔가 떨어져 나왔다. 노란색 열쇠를 얻었다.
그걸로 저기를 여는 거래요.
왼쪽이요?
네.
알겠습니다. 제, 얘, 얘, 얘는, 얘는 살아있어요?
그냥 살아있겠죠. 어, 어, 죽었구나.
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오케이.
어디로 가요? 네.
열쇠를, 열쇠를 엽시다.
그리고 일단 들어가지 말, 아, 그래.
네. 이제 해도 돼요?
그 망치로 그 종이, 아, 종이 쪼가리 얻는 건 나중에 해도 되겠죠?
네, 나가요?
아니요.
어, 안 죽네요?
그 물을 담아야 돼요.
물을 담아야 돼요?
유리병에다가.
네. 어, 언니는 잠시 짬이 날 때마다 새장 속에 둔 하얀 새를 보는 것을 좋아한다. 언니는 오직 그때만 작은 미소를 보인다. 물을 담으라고요?
네. 하면 돼.
아, 세면대. 그러게요. 저 욕조에 물이 없는데. 왜 그랬을까? 물을 담았다. 아리수.
아니,
나갑니까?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 까지 잘 알겠지만.
아, 네.
그다음에 밑으로 가서 그 망치로 그거 종이 얻죠?
아, 맞아요. 그거 안 했죠?
네.
아, 계속 죽어가지고 헷갈렸어요. 자, 그, 이최. 이최 아주 비밀 일기죠? 나는 언니가 싫다. 왜 언니가 싫으니? 분명 이유가 있을 텐데. 저장 한번 하고, 지금 위로 올라가려면 하얀 새를 찾으라고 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지금 아이템이 치즈랑 깨끗한 물을 담은 병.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
아, 가보겠습니다. 어, 가볼 수 있네? 이건 학교? 으, 정말 싫은 곳이야. 아, 나 여기서도 또 한 번에 죽는 거 나오지, 나오지 말았으면. 언니는 학교가, 학교에 있을 때 기쁘지 않은 것 같다. 언니와 반 친구들이 자꾸 그녀를 괴롭힌다.
어,
아, 좀 괴롭힘을 당했나봐요. 어디로 가야 될까? 그러면 여기는 집이 아닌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왜 그래? 어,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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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이번엔 저장 되겠다.
네. 수업용 티비가 있다. 아이템이 치즈랑 깨끗한 물을 담은 병. 세계 지도다. 내 꿈은 언젠가 세계를... 어, 칠판에 아려보기 어려운 수학식이 적혀있다. 이 더하기 이는 사. 오, 시간이 있네? 지금 밤 열한 시? 분명 이거 힌트가 있을 텐데. 그림 속에 꽃 세 송이가 그려져 있다. 왠지 이 의자를 여기다 갖다 놓으면, 갖다 놔볼까? 움직여질까? 아, 안되네.
어?
뭐지?
아, 불안, 불안. 이건 뭘까? 벽에 곰팡이가 피어있다. 어, 왜 그래. 왜 그래요. 그림이 떨어져 있다. 시든 꽃 일곱 송이가 그려져 있다. 언니는 오늘 학교를 마치고 돌아와서는 방에 들어가 조용히 울었다. 도서실로 오라는 쪽지를 보고 그곳에 간 언니는 미리 책장 사이에 숨어있던 애들에게 몰매를 맞았다고 한다.
어,
아, 이 나쁜 녀석들. 어, 왜, 왜, 왜? 아, 나, 나 여기 가면 또 에너지 나는 줄 알았어요.
구멍, 구멍. 저 나무 판자는 뭐지?
네, 가볼게요. 바닥에 널판지가 있다. 챙겨간다. 이건 뭐지? 이건 아무것도 아니네. 일단 저장. 일단, 아이고. 어? 깊어 보인다. 가까이 안 가는 게 좋겠다. 가면 죽겠다, 이거.
어, 그니까.
근데 흥미진, 흥미진진해요. 이런 재미로 약간 쯔꾸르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 어, 그, 아!
어!
아.
또 죽었어.
이런 재미로 말하기, 제발 처음부터 아니기를. 제발, 제발. 제발. 제발요. 하...
와, 이건.
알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오히려, 오히려 오기가 좀 생겼어요.
아, 그래.
네. 지금 대충 기억나요? 아까 순서. 이거 혹시 데스티네이션인가? 어떻게, 그, 그 영화 알죠? 아, 그 영화 몰라요?
몰라요. 네.
어떻게 하면 사람을 막 잔인하게 죽일 수 있을지 그, 그 영화 있잖아요.
아,
옛날에 나왔던 영화인데.
저 왜 이렇게 만든 걸까요?
그쵸? 제 생각엔 이렇게 죽어가지고 많이 떨어져 나갔을 것 같아요.
어, 그니까 어떻게.
네. 게임 얘기를 해야 되는데 딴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미 지금 다, 다 봐, 봐서. 그리고 나중에 빨리 넘겨버려야겠어요. 일단은 유리병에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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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담그고, 그 다음에 쥐를 넣은 유리병, 죽은 쥐 얻었고, 자, 조공, 조공. 죽은 쥐를 줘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됐었죠?
죽은 쥐를 주라고 그랬잖아요.
아, 주, 죽은 쥐를 줘야 되나요? 이만큼 상한 음식을 먹는 게 이렇게 위험해요.
노란색 열쇠 사용. 아, 새가 여기 있었는데 사라졌구나. 앞에 있었는데. 물, 유리병에 물 담고 망치로 편지 얻었고, 이제 이 층으로 고. 자, 이 층으로. 저장의 의미가 별로 없지만 수학식, 시계, 그 다음에 또 새송이. 아, 제가 위로 올라갔구나.
어,
아까 오른쪽으로 가니까 죽, 죽었거든요.
저 꽃에다가 물을 주래요.
네, 네. 아, 꽃에다가요?
네.
알겠습니다. 어떤 꽃이요?
그 꽃이요.
이 꽃이요?
액자. 네네.
두 개 있어가지고. 자, 일어나렴. 기적같이 되살아나. 어? 유리병이 갑자기 깨졌다. 활짝 핀 꽃송이가 나타났다. 분홍색 꽃 얻었다. 그러면 치즈, 널판지, 분홍색 꽃. 아까 여기서 일로 가야 돼요. 글로 가면 죽었거든요. 여기 또 죽을까? 여기 일로 가면, 일로 가면 되겠죠? 어, 왜 그러지? 어,
어, 가지 말아봐요.
오, 이렇게 피했다.
오, 아,
오. 아, 나는 그것보다, 어, 누가, 누가 던지고 튀었나봐.
어.
하얀새의 상처가 아직 낫지 않았다. 언니는 자기 밥 사먹을 돈으로 약을 사왔다. 자기는 굶으면서 새의 상처가 낫길, 빨리 낫길 바래서였다. 꽃 저 의미가 뭘까? 여기는 뭐지? 잠겨있다.
들어가면은 어떤 애가 있대요.
네. 아, 진짜요?
근데,
어? 어디요? 여기요?
어, 네네. 거기에 누가 있는데, 쫄지 말고 앞으로 가요.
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나가지 말고, 어, 나가지 말고 앞으로 가요.
네, 갔어요. 말 걸어요? 죽는 거 아니야?
나가면 죽는, 네.
나가면요? 인체 모형이다.
다가가라는데.
어, 자세히 살펴본다.
아,
왼쪽 편에 붙어있는 심장이 마치 진짜 같다는 거는 이건 진짜라는 거예요. 꽃 네 송이. 아, 이것보다 나는 갑자기 죽는 게 싫어가지고.
맞아.
밑에는 꽃화, 아래는 그림화라고 쓰여있다. 꽃의 그림? 이런, 이런, 그런 건가? 이건 뭐야? 칠판 위에 종이가 한 장 붙어있다. 이 층에 있는 모든 화의 개수를 더한 후, 그리고 삼 일 사육과 또 더하라. 어? 안에서 무슨 소리가 났다. 이 꽃이 지금 네 송이 나가면 죽는다고요? 그래요? 소리를 듣는다. 널판지로 한번 가볼까?
한자를 위에다 올리는 것 같아요.
그죠? 맞죠? 맞죠? 널판지를 쓸 수 있을 것 같... 앞에 뭐 있어, 뭐, 뭐 있거든요. 아! 아!